뭐해? 지금이니! 촉함! 얼마 들어오냐? 육십구 원. 그냥 궁! 선제 공격에 치면 빵! 백이 원! 잠시만요. 얘들아 다 죽어! 팡! 어 잠시만! 안녕하세요, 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탄단지입니다. 오늘의 챔프 선제공격 서폿 카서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콩 이 자식아, 이거 봐봐. 내가 은근히 잘 맞춘다 이 말이야. 어? 딱콩 선제공격 얼마 나오냐? 오 원? 오케이, 나이스. 나쁘지 않아. 슬로우! 그렇지. <laughs> 내가 이래서 이 맛에 카서스 하지. <laughs> 한 장 맞아줘라. 어? 한 장 맞아줘! 그렇지. <laughs> 지금이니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금이니! 지금이니! 안돼, 내 선제 공격! 나이스! <laughs> 나이스! 뭐야 뭐야 뭐야? 뭐해? 죽어! 이게 바로 선제공격 카서스다 이 말이야. 선제공격 뜨면 한번 써보자. 톡황! 잡아! 야, 저걸 안 잡냐! 와, 저걸 하면 돼. 육십이 원 골드? 선제공격으로 육십이 원 벌었죠. 아, 나이스. 어시까지. <laughs> 완벽하다. 아우씨. 왜 이렇게 슬로우! 이 자식아. 잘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넌 이제 끝장이다.
지금이니! 톡황!
적을 처치.
어시 나이스! 얼마 들어오냐? 육십구 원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아니 얘들아. 야!
적을 당했습니다.
죽어! <laughs> 잘가. 헛!
학살 중입니다. 하고 있습니다.
나이스! 오히려 이득! 탐켄치가 먹어가지고 징크스가 안 죽어서 오히려 이득이야. 카이사가 킬 먹었어. 어? 잘못 떴네. <laughs> 어, 이거 게임 터졌다! 봤어! <laughs> 터졌다! 씨발, 내가 더 센 거 같다? <laughs> 아까 여기에 렌즈 돌지 않았어? 어, 그렇지, 이 자식아! <laughs> 어, 미친놈 뭐야 이거. 죽어, 이 자식아! 죽어라!
이때를 틈타 미니언을. 나이스! 야, 뭐야! 카이사 겁나 세! 대표 존재다? 나이스! 일단 선제공격 나왔죠. 그냥 궁! 선제공격에 그냥 빵! 얼마 들어오냐? 백이 원! 나이스! 이제 궁클 돌 때마다 백이 원씩 들어오는 거야. 나쁘지 않다. 외상 다 갚았어 한번에. 슬로우 맞았네? 딱콩! 어? 없이. 저 못 잡냐? 저 못 잡냐? 딱콩만 맞췄어도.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뭐야 이거. 잠시만요. 딱콩. 어, 아니? <laughs> 나 어떡해? 이쪽으로 와! 이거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잠시만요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얘들아 다 죽어!
제압되었습니다.
하! 이게 서포 카서스. 정말 완벽한 더블 킬이었다. 너무 아름다웠어. 아, 이 자식들아. 카서스한테 까불지 말란 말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자. 딱콩. 딱콩. 덧댔다. 제이스야! 제이스야! 아니, 킬을 먹기 위해서 팀을 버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얘 양아치 새끼였네 이거. 제드까지 살아남으면 외상으로 돈 좀 벌고 갈까? 가자! 왕! 백육십이 원? 안 나오네. 잠깐만. 얼마야? 어, 나왔다. <laughs> 어, 뭐야 이거? 잠시만요!
사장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어! 어! 어!
적에게 당했습니다.
개새끼야 죽어!
제발 한 번만 봐주라.
나이스! <laughs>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 이 자식아. 정글이 서폿한테 들어오네. 야 임마 나 서폿이야. <laughs> 어, 잠시만!
적에게 당했습니다.
딱콩! 딱콩! 나이스. 오히려 좋아. 그치? 나이스. 아, 나 다이애나 안 온 줄 알고 있었는데 내가 먹었네.
제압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좋습니다. 어? 어?
이때를 노렸어.
제드야 갈 때 됐다. 가자! 빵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안 죽. 어, 죽었다. 나이스. <laughs> 야, 근데 선제공격 외상 카서스 개좋아. <laughs> 개재밌네 이거. 오케이, 궁 삼 렙.
넌 이제 끝장이다.
나 궁이 안 써졌어. 뭐야, 나 궁 어디가? 야, 내 궁 어디 갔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내 궁 어디 갔어? 뭐야 이거? 나 뒤진 줄 알고 썼는데 설마 안 죽은 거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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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뒤통수 깨질 것 같아. <laughs> 씨발.
도망치지
나이스! 이겼으면 좋습니다. 내 실수 아무도 못 봤지? 상관없어.
나를
야, 게임 끝. 아, 고생했다.
소환사분의 게임.
그냥 볼까? 아니 이거! 이게 말이야? 어? 미쳤다 그냥. 아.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 탄단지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